안녕하세요. 헬로피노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다니는 헬스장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또 카메라를 들었어요. 제가 다니는 헬스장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면 별로 안 예뻐 보이기도 하는데, 네, 여기는 펍인 것 같아요. 이쪽은 펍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저 건너편에는 카페도 있고요. 여기는 헬스장이고요. 사실 제가 이 헬스장을 고른 이유는 제가 방콕에 맨 처음 왔을 때 요 대로변을 이렇게 지나친 적이 있어요. 네, 저녁 시간이었는데 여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 헬스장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요 동네에 살게 되면 이 헬스장 다녀야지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요 근처에 제가 집을 얻게 됐고 이 헬스장을 등록하게 됐습니다. 가장 분위기가 좋았고 외관적으로 이뻤고 그냥 그거에 끌려서 등록을 하게 됐고요. 저기 보면은 이렇게 우산이 펴져 있어요. 저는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한데 햇빛이 드니까 인포에서 저렇게 우산을 펴놓고 직원이 있더라고요. 뭐 그거는 태국의 또 뭐 문화일 수 있으니까 그냥 넘기는 거고요. 한국에서는 솔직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인포에서 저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는 좀 그런데 어쨌든 여기는 카페고요. 여기는 저녁에 운영하는 펍이고요. 약간 가든 느낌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사람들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술도 먹고 그냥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보니까 일단은 그렇습니다. 예쁘죠? 저녁에 보면 더 예쁜데 제가 보통 저녁 시간에 운동을 오는데 오늘은 낮에 좀 일이 일찍 끝나서 지금 시간이 1시 조금 넘었을 거예요. 좀 일찍 왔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이쁘죠? 그냥 사실 예뻐서 했어요. 기구도 좋은데 예뻐서. 트레이너들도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GX실도 있어요. 엄청 커요, GX실이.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금액표. 저는 1년을 끊었어요. 그래서 7,900밧에 1년을 등록을 했고 2년도 있고 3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요일별로 이렇게 GX 프로그램도 있어요. 근데 저는 GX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GX 컨디션이 어떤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자 탈의실. 제가 누구 있나 없나 확인하고 들어온 거여서 이렇게 샤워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엄청 좋죠. 오, 이렇게 세면도 되어 있고요. 근데 저는 따로 여기다가 짐을 넣어두지는 않아요. 그냥 가방 하나 메고 다니는데 제 약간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한 빨간 가방은 항상 이렇게 둡니다. 지금 오길 잘했네요. 영상 찍기도 편하네요. 사람도 없어서. 저녁 시간에는 좀 바글바글까지는 아닌데 사람이 그래도 저녁 시간엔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합니다. 제가 뭐 선수도 아니고 교육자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오늘 운동하는 거 가볍게 한번 촬영을 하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워밍업을 좀 해주죠. 워밍업으로는 한 2세트 정도. 가동 범위 때문에 조금 더 이완을 시켜도 되는데 이걸 좀 핑계를 대자면 왼쪽 어깨를 다친 적이 있었어서 통증이 없는 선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운동하다가 이제 쉴 때 원래 여기도 다 열어놔요. 근데 지금은 이제 햇빛이 너무 많이 비쳐서 닫아둔 상태인데 운동하다가 쉬면서 한 번씩 보면은 좀 힐링되는 느낌. 요새 한국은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태국은 이렇게 알코올 소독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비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동 시작하기 전에 혹은 운동 끝나고 나서 한 번씩 세척을 해주는 게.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뭐 어디 가서 욕먹진 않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제 운동 끝났어요. 이번에는 운동 중에 이 짐벌 배터리가 다 나가서 마지막 운동 한두 개는 그냥 스킵했습니다. 이제 운동 끝났으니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 보충제를 꼭 먹어줘야겠죠. 우리 운동의 마지막 영양. 아니, 어렸을 때는 2시간도 운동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조금 있으니까 집중해서 그냥 딱 1시간 안으로 끝내는 게 효율적이기도 하고 집중도 더 잘 되고 그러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그냥 1시간 안으로 운동을 끝내는 편입니다. 이제 운동도 끝났으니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찍고 헬스장, 방콕에 있는 피노가 다니는 헬스장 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니, 생각해보니까 헬스장 이름도 말을 안 해줬네요. 제가 더보기란에 이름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 끝!